서울의 도시개발 사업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보는지 의견을 말씀해 주시고 대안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분 삼십 초.
그 지금 서울시에 진행되는 문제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역시 뉴타운 중심으로 어, 개발이 이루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뉴타운이 좀 국, 어, 일반적으로 시민들의 의사를 모아오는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방적으로 뉴타운이 어, 추진되는 것보다는 지금 보니까 서울의 한 사십 퍼센트가 전혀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주민의 의사를 물어봐서 해제할 것은 해제하고 추진할 것은 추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요. 이것은 한강 주변의 전략정비구역, 성수동, 이촌동 이런 곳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밖에는 이제 개발 중심 도시계획에서 이제는 생활 중심 도시계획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결국 생활 편의시설을 내 집 앞, 내 집 근처에 얼마나 골고루 있느냐, 이런 생활 편의시설을 좀 더 많이 넣는 생활 중심의 도시계획으로 이제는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세 번째는 역시 균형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균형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뭐 대책이 있겠지만요. 이제는 서울의 도시계획을 좀 크게 잡아서요. 어, 이제는 뭐, 어, 십 개 거점 도시를 만들어서 그 거점 도시가 자족적으로 발전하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, 어, 지나친 중복 규제들이 많았습니다. 어, 특히 이제 고도 제한 같은 경우가 그 대표적인 건데요. 높이와 층수가 중복으로 규-, 규제되었는데 그런 규제를 완화하는 것. 또 뭐 자치구별로 상업지역이 불균형하게 있는 것, 이러한 부분을 좀 확대하는 것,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박원순 후보 바로 반론 일 분 삼십 초.
네, 뭐 방금 그 나경원 후보가 얘기한 것처럼 뉴타운 개발 과정이 참 큰 문제였죠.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바로 이명박, 오세훈 한나라당 전